당연히 고속 촬영도 차이가 많이 납니다. 안녕하세요, RAPTOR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A51과 갤럭시 노트 10 플러스의 기능적인 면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A51이 노트 10 플러스에 어떤 기능들이 빠졌고 그리고 사용성은 어떤지 리뷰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자세하게 비교해 보겠습니다. 그럼 출격! 자, 먼저 외관과 디자인입니다. 크기는 두께 빼고 노트 10 플러스가 이 길이와 폭이 더 크고요. 그래서 이 그립감은 A51이 조금 더 좋은 편입니다. 노트 10 플러스는 엣지 스크린인데 반해 A51은 평면 스크린입니다. 그래서 A51이 오터치 같은 것이 상대적으로 덜하고요. 디스플레이는 두 모델 모두 인피니티 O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해상도는 WQHD 플러스 화질의 노트 10 플러스가 더 좋고요. A51은 Full HD 화질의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실사용할 때는 QHD인지 Full HD인지 인식할 수 없습니다. 단지 게임을 할 때 이 화질 옵션을 최고로 했을 때는 차이가 나겠죠. 그리고 두 모델 모두 스크린 지문 센서가 탑재되어 있는데요. A51은 광학식 지문 센서가 탑재되어 있고 노트 10 플러스는 초음파식 센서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A51의 광학식 지문 센서가 개선이 되었다고 해도 역시 초음파보다는 인식률이 떨어지는 것은 여전합니다. 속도도 조금 느리고요. 그리고 A51은 3.5mm 이어폰 잭이 있지만 노트 10 플러스는 없습니다. 자, 후면을 보면 이 카메라 개수는 똑같은데 용도가 다른 것이 하나 있죠. 바로 A51은 망원 카메라가 없는 대신 이 접사 카메라가 있고요. 노트 10 플러스는 망원 카메라가 있고 접사 카메라가 따로 없죠. 그리고 이 메인 카메라의 화소수는 A51이 4800만 화소로 1200만 화소인 노트 10 플러스보다 더 좋습니다. 4배 더 좋은 화질이죠. 아마도 노트 20은 분명히 갤럭시 S20보다 화소수가 높은 카메라가 적용되겠죠. 자, 후면이 노트 10 플러스는 글라스이고 A51은 패턴 디자인입니다. 겉보기에는 둘 다 글라스 같은데 두드려 보면 질감이 틀립니다. 노트 10 플러스는 무선 충전과 방수 방진이 지원되지만 A51은 무선 충전과 방수 방진이 지원이 안됩니다.
자, 다음으로 기능적인 부분을 한번 살펴볼 건데요. 빠른 설정창을 내려서 살펴보면 노트 10 플러스에는 이 무선 배터리 공유가 있는데 A51은 무선 충전을 지원을 하지 않기 때문에 당연히 이 기능은 없고요. 그리고 뒤쪽으로 넘어가면 Music Share 기능도 A51에는 없고요. 그리고 실시간 자막이 노트 10 플러스에는 없습니다. 자, 그리고 설정으로 들어가면 소리 및 진동으로 들어가서 A51은 이 시스템 소리를 4가지 중에 선택을 할 수 있고요. 대신 노트 10 플러스는 없죠. 반면에 A51에는 노트 10 플러스에 있는 이 터치할 때 진동 피드백이 안 됩니다. 음질과 음향 효과로 들어가면 노트 10 플러스에서 지원하는 게임용 돌비 애트모스를 A51에서는 사용할 수 없고요. 또한 A51은 이어폰을 착용해야 돌비 애트모스를 사용할 수 있지만 노트 10 플러스는 스테레오 스피커이기 때문에 아무 때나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유용한 기능에 들어가 보면 동영상 향상 기능이 A51에는 없습니다. 그리고 저번 시간에 제가 A51과 A31을 비교할 때 설정에서 느려 터진 A31을 보셨는데요. 이번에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연결부터 하나씩 다 눌러봤는데요. 디스플레이와 잠금 화면 그리고 유용한 기능에서 A31이 유독 느렸잖아요. A51과 노트 10 플러스를 비교했는데 거의 둘 다 비슷한 속도로 열리고 A51이 더 빠를 때도 있었습니다. 다음은 잠금 화면 비슷하죠? 뭐 이 정도면 큰 차이가 없다고 봐야 되겠죠. 자, 다음으로 카메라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모드는 총 두 가지가 빠졌는데요. 노트 10 플러스에 있는 이 프로 동영상이 빠졌고, 그리고 라이브 포커스 동영상이 A31에는 빠졌습니다. 그 외에 다른 모드는 모두 똑같고요. 물론 후면 카메라의 이 OIS도 A51은 빠져 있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고 찍어야 됩니다. 그나마 동영상에서는 슈퍼 스테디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다행이죠. 자, 그리고 같은 모드이지만 소소하게 기능들이 빠진 것도 있습니다. 라이브 포커스에서 노트 11에서는 찍기 전부터 이렇게 효과를 적용해 볼 수 있지만 A51은 찍고 나서 배경화면 효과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라이브 포커스에서는 A51 같은 경우는 플래시를 사용할 수 없네요. 그리고 두 모델 모두 4K 동영상을 촬영할 수 있지만 노트 10 플러스는 60프레임까지 지원을 하고요. 자, 그리고 사진 모드에서 이렇게 화각을 바꿀 때 노트 10 플러스 같은 경우는 바로바로 바뀌는데 A51은 초점 잡는 속도가 많이 느립니다. 그리고 노트 10 플러스는 이렇게 자동으로 어두워지면 야간 모드를 추천해줘서 누르면 편하게 바로 야간 모드로 한 번에 이동할 수 있습니다. 반면 A51은 직접 야간 모드를 선택을 해줘야 되고요. 그리고 사진 모드에서 한 번에 동영상까지 촬영할 수 있는 편의 기능을 A51에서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또한 사진을 찍어보면 노트 10 플러스의 이 저장 속도가 한 박자 더 빠르죠. UFS 3.0과 UFS 2.1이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당연히 고속 촬영도 차이가 많이 납니다. 전면 카메라는 A51이 3200만 화소이고 노트 10 플러스가 1000만 화소입니다. 다만 노트 10 플러스의 전면 카메라가 성능은 더 좋습니다. 듀얼 픽셀 위상차 검출 오토포커스를 지원하기 때문에 포커스를 정말 잘 잡아주고요. 그리고 HDR도 지원하기 때문에 훨씬 선명한 셀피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카메라 부분이 A51이 노트 10 플러스에 비해서 아쉬운 부분이 많이 있었지만 가격 차이를 생각한다면 용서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쩔 수 없죠. 대신 화소수가 높기 때문에 그나마 위안이 됩니다. 그리고 실제 사용성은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A51도 중급형이고 노트 10 플러스의 30에서 40% 가격치고는 괜찮은 사용성을 자랑합니다. 플래그십의 기능은 대부분 지원하면서 가격까지 저렴하기 때문에 A51을 선택하는 것도 괜찮은 선택 같습니다. 작업제 할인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 쇼핑몰의 이벤트를 잘 타면 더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갤럭시 A51과 갤럭시 노트 10 플러스를 자세하게 비교해 보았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